계속해서 빌라도의 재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상적인 재판이 아닙니다. 정상적인 상황이었다면 유대인들이 고발을 하면서 그의 죄가 어떠한 것인지 제시를 하고 그 죄를 살펴본 빌라도가 그 죄에 합당한 형량을 내리는 것으로 재판이 진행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유대인들이, 그것도 일부 유대인이 아니고 전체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의 지도자가 대거 몰려와가지고는 예수라는 사람을 고발을 하면서 무슨 죄를 지었는지 말을 하지 않습니다. 물어봐도 죄가 있으니까 데리고 왔지 없는데 데리고 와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두루망술이하게만 이야기를 하지 구체적인 제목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거 너희들의 법으로 너희들이 자체적으로 해결을 해라. 그렇게 하니까 우리는 그 죄수를 사형하는 법은 없습니다. 이 사람은 죽여야 되는 사형에 해당되는 죄인이기 때문에 이 사람을 당신에게 데려온 것입니다. 왜 죽여야 되는지는 말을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죄는 당신이 알아서 찾아내시고 형량은 사형입니다. 유대인들이 결정을 하는 그런 뒤바뀐 그런 상황이었던 것이죠. 빌라도의 입장에서는 참 난처하고 불쾌한 상황이었습니다. 가만 보니 이 사람이 뭔진 모르지만 저 유대인 지도자들에게 미움을 산 모양인데 그 과정에서 자신이 이용을 당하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그래 형식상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런 질문들이 오갔죠. 주님께서 처음에 몇 가지 답변을 해주셨지만 빌라도는 이 사람이 죄인으로 끌려왔으면서 참 당당하고 떳떳한 사람이구나, 그런 것을 느꼈습니다. 수많은 재판을 진행해 왔고 관련된 전문 지식이 있었던 빌라도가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짧은 신문이었지만 아, 이 사람은 죄가 없다. 특히 죽여야 될 사형에 해당되는 죄는 없다. 그걸 이제 알았습니다. 그리고서는 밖에 나와서 이 사람에게서는 내가 죄를 찾을 수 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소리를 질렀죠. 무슨 소리냐? 그러면 죽여야 될 죄인이다. 조용히 좀 해봐라. 명절이 되면 죄수 한 명을 풀어주는 관습이 있는데 그럼 내가 며칠 이 녀석을 데리고 있다가 명절 때 놓아주면 되겠느냐? 안 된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야 된다.
명절 때 풀어줄 죄인은 저놈이 아니고 바라바다. 그렇게 이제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래, 빌라도가 아 이거 정말 내가 그래도 로마 총독인데 아무리 로마 저 유대인 지도자라고 하더라도 내가 좋은 말로 이렇게 타이르고 절충안을 제시했으면 좀 따라줘야 되는데 이번에 온 유대인들은 일방적이야. 무조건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해줘야 된대. 그래가지고 옆에 병사들에게 이 예수를 데리고 가서 좀 패줘라. 채찍질을 해줘라. 매질을 하고 그 매 맞아가지고 멍들고 피투성이가 된 모습을 보여주면 그러면 저 사람들이 이 사람을 미워해서 고발한 모양인데 그 미워하는 마음이 좀 누그러질 테니까 매질을 해서 놓아주면 되겠지. 그러면 내가 괜히 이 사람들한테 이용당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 생각에 병사들에게 내어주었습니다. 그랬더니 병사들이 채찍질합니다. 옷을 벗기고 주님의 맨살에 채찍질을 가하니 채찍이 몸에 닿을 때마다 그 고통은 뼈를 찌르는 것 같은 엄청난 고통이 임했고, 그리고 피부가 다 터져서 거기서 피가 납니다. 주님께서는 이미 잘 주무시지도 못했고 잘 잡수시지도 못했고 잘 마시지도 못했습니다. 특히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간절히 기도하셔서 흐르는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그나마 있었던 몸의 수분을 땀과 눈물로 다 쏟아내셨습니다. 거기에 피까지 쏟아지고 있으니 이제 예수님의 몸 안에 수분이 별로 남지 않아요. 흔히 하는 말로 탈수증세입니다. 너무나 목이 마르셨을 겁니다. 그러나 죄수에게 물 한 대접 대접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때리는 대로 맞아야 됐고, 맞아서 기진맥진한 사이에 사람들이 예수님의 몸에 붉은색 천을 뒤집어 씌웁니다. 자색옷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 로마 장교들이 어깨에 걸치는 망토 같은 것이었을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대충 뒤집어 씌우고, 원래 월계수 잎으로 면류관을 만들어서 씌워야 되는데 가시, 가시가 삐죽삐죽한 그 가시나무 가지를 엮어서 머리에 쓰는 월계수 면류관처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서 그걸 머리에 얹으면서 손으로 꾹 누르니까 그 가시가 두피를 찔러서 여기저기서 또 피가 흘러나옵니다. 그런 상태를 만들어 놓고서 거짓으로 그 앞에서 절을 하는 시늉을 합니다. 유대인의 왕이시여 평안하시는가? 그래 놓고서 손으로 뺨을 칩니다. 손으로 사람을 치는 행동은 그것이 뺨이 아니라 하더라도 매우 모욕적인 그런 행동인데 지금 그렇게 합니다. 침을 뱉습니다. 단순한 매질뿐 아니라 온갖 모욕적인 그런 행동들을 했던 것입니다. 그 모습은 죄인인 우리가 당해야 될 모습인데, 죄 있는 우리는 여기 이렇게 멀쩡히 있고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그 모욕을 당하시고 그 매를 맞으시는 겁니다. 그래, 채찍질했던 자리가 흉측하기 때문에 조금 전에처럼 가시관과 그리고 그 자색옷 그런 것들을 대충 뒤집어 씌워가지고 피투성이가 되고 멍투성이가 된 예수님을 끌고 나옵니다. 저 안쪽에 군부대에서 후드로 패놓고 여기 고소인들이 있는 그 자리로 예수를 끌고 나오는 거예요. 나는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했다. 너희들이 무슨 일 때문에 이 사람을 미워하는지 모르겠지만 뭔가 잘못이 있겠지 싶어서 내가 매질을 했다. 자, 이 정도 매질을 했으면 됐느냐? 하고서 피투성이가 되어 있는 예수님을 끌고 나와서 그 사람들한테 보여줍니다. 그랬더니 많이 맞았구만. 이제 그만 가세. 이럴 줄 알았는데 더 성질을 내는 겁니다. 아니, 매질만 하고 놓아주려고 그러는 겁니까? 안 됩니다. 절대 놓아주면 안 됩니다. 절대 살려놓으면 안 됩니다. 죽여야 됩니다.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됩니다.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됩니다. 한두 명이 아니고 그 이른 아침에 모인 수많은 유대인들이 이구동성으로 큰 목소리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정말 매질 좀 해가지고 놓아주려고 그랬더니 끝까지 죽여야 된다 그러네. 나는 이들에게서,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했다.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하는 소리가 우리 법대로 판결을 한다면 그는 당연히 죽어야 될 사람이다. 왜냐하면 그가 말하기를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말했기 때문이다.
마치 처음에 고소를 할 때는 그 사람이 말하기를 나는 유대인의 왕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황제 폐하의 권위를 무시한 반역입니다. 죽여야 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끌고 왔거든요. 그래 정말 그런가 해요. 대사, 대화를 나누어 보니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있는 게 아니다. 내 나라는 하늘에 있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인데 그걸 반역죄로 몰고 갈 수가 없잖아요. 이건 종교와 제도의 문제이기 때문에 너희들의 법으로 알아서 해라 그랬더니 이 사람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한 사람이기 때문에 죽여야 된다. 그러니 빌라도가 찝찝합니다. 어? 아, 이거 정말 아무 죄도 없고 어쩌면 정말로 유대인의 어? 종교 지도자에 해당되는 사람일 수도 있는데 내가 왜 죄도 없는 이런 사람을 죽여야 되지? 다른 복음서에 보면 빌라도의 아내가 찾아와가지고 빌라도한테 얘기를 합니다. 저 사람의 죽음에 대해서 관여하지 마세요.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지난밤에 꿈 중에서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 아닙니다. 저 사람을 죽이는 일에 참여하지 마세요. 이런 이야기를 이제 해 주었습니다. 그러니 빌라도 입장에서 더 곤란한 거예요. 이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다시 안으로 들어와서 물어봅니다. 너 어디로부터 온 사람이냐? 하늘로부터 온 사람이냐? 혹시 내가 큰 실수를 저지르는 것이냐 지금? 주님께서 아무 말씀이 없으시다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위로부터 주지 않으셨더라면 나를 아무도 해할 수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때리고 침뱉고 뭐 결박하고 심지어 죽이는 이 모든 것은 예수님께서 힘이 없어서 당하시는 게 아니다. 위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허락되었기 때문에 너희들이 나를 잡았고 나를 때리고 죽이는 것이다. 나는 내 목숨을 내 의지와 상관없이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 내려놓는 것이다 라고 전에도 말씀하셨는데 지금 같은 취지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서는 예수님께서 더는 아무 말씀을 하지 않으십니다. 정말로 답답하죠. 다시 밖으로 나왔습니다. 내가 다시 신문에 봤는데 이 사람은 죄인이 아니야. 내가 재판 생활만, 총독 생활만 이십 년을 넘게 했어. 이 사람은 죄가 없어. 막 또 소리 지릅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면 이 장면에서 손을 씻습니다.
손을 씻어. 이 사람의 죄에 대해서, 죽음에 대하여는 난 잘못이 없다. 이 사람의 부당한 억울한 죽음에 대해서는 너희들이 그 책임을 져라. 그랬더니 그 책임을 우리와 우리 자손들이 대대로 질 테니까 제발 죽이시오. 소리를 지른 겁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에 보면 유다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되 자기 자신을 왕이라고 말한 사람을 죽이지 않는다면 당신은 가이사, 우리 말로는 시저, 시저의 충신이 아닙니다. 그렇게 또 몰아세우는 거예요. 아, 이 사람들 중에는 또 로마 어? 그 뭐 집정관이라든가 이런 사람들하고 또 연줄이 닿는 사람도 있을 텐데 내가 황제 폐하의 충성스러운 신하가 아닌 것으로 보고를 하면 아, 이것도 곤란해져. 그래가지고 더 이상 피하지도 못하고 오늘 말씀 맨 끝에 보면 이제 최종 판결을 내리기 위한 재판석에 앉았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내일 묵상의 말씀에는 최종적으로 판결을 내리는 것이죠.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를 이렇게 죽이는 일에 참여하는 사람들, 나를 이렇게 넘겨주는 일에 참여한 사람들은 더 큰 화가 있다. 더 큰 화가 있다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을 넘겨준 자가 누굴까요? 주님을 죽음의 자리로 넘겨준 자가 누굴까요? 가롯 유다인가요? 가롯 유다의 책임이 크죠. 그런데 예수님을 빌라도의 법정으로 몰아넣은 사람들은 가롯 유다가 아니고 가야바잖아요. 유대인 지도자들이잖아요. 또 없나요? 예수님이 죄가 없는 것을 알면서도 예수님을 죽음의 자리로 넘겨준 사람이 또 있잖아요. 빌라도. 빌라도는 예수님께서 죄가 없는 걸 알면서도 예수님에게 십자가형을 명했습니다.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우리가 주일 예배 때마다 기도하는 그 사도신경에 보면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예수님께 고난을 가한 사람, 예수님을 죽음으로 넘겨준 사람의 대표자가 본디오 빌라도입니다.
원래 로마식 발음으로 한다면 폰티우스 필라투스일 텐데 그 사람은 그냥 평범한 로마 사람의 어떤 이름일 텐데 그것이 모든 죄인들의 대명사가 되어버렸습니다. 빌라도 입장에서는 억울할지도 모르겠습니다만 그의 책임도 적지 않기 때문에 그의 아내를 통해서 그가 죄가 없는 사람이고 그의 죽음에 관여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유대인들 앞에서 손을 씻는 퍼포먼스를 했지만 그러나 결국 최종적으로 주님을 죽음의 자리로 내어준 장본인이 바로 또한 빌라도인 것입니다. 참 주님의 재판이 너무나 답답합니다. 대낮에 여러 증인들 앞에서 여러 전문가들이 충분한 심리를 거쳐서 여러 증인들의 증인을, 증언을 확보하고 그런 합법적인 과정에 의해서 형이 집행되고 재판이 진행되는 게 아니에요. 졸속으로 새벽에 갑작스럽게 그것도 유대인 지도자들의 압박에 의해서 죄가 없는 것을 여러 차례 확인했음에도 불구하고 죽음으로 예수님을 죽음으로 내어줄 수밖에 없는 이런 재판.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어쨌든 죽으셔야 됐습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죽기 위해 오신 것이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능력도 있으셨고 지혜도 있으셨지만 자신을 도와줄 영들을 부르지 않으셨고 자신이 무죄를 입증하기 위한 변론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니까 빌라도가 이상한 거예요. 다들 나는 죄가 없습니다. 억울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예수님은 억울하다는 소리도 하지 않고 풀어달라는 얘기도 하지 않고 자신의 입장을 스스로 변호하지도 않습니다. 기회를 줘도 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 왜 이러지? 정말 죽으려고 환장했나? 빌라도 입장에선 도와주고 싶은데도 도울 수 없는 것이 어쩌면 답답했을 것입니다. 그래 오늘 말씀에도 보면 빌라도가 그를 죽이지 않으려고 나름대로 애를 썼다. 그러나 그를 더는 도와줄 수 없는 상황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주님은 당신의 길을 가실 뿐이지만 그 과정에서 주님을 죽음의 자리로 내어놓은 사람들은 큰 저주가 있을 것입니다. 그 죄를 지은 당대, 그 죄를 지은 당사자들만 화를 입는 것이 아니고 어쩌면 대대로 그 진노에 대한 값을 치르게 되는지도 모릅니다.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합니다.
나치를 옹호할 마음은 눈꽃만큼도 없지만 그때 유대인들이, 무수히 많은 유대인들이 죽임을 당했던 것은 어쩌면 메시아 되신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의 자리로 내어 몰았던, 복음서의 기록에 의하면 그 사람의 핏값은 우리와 우리 자손들이 대대로 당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죽여주십시오 라고 소리를 질렀던 그, 그 죄값 때문이 아니겠느냐. 유대인들은 전 세계적으로 소수민족입니다. 숫자가 많지 않아요. 그런데 그때 이 차 대전 당시에 죽은 유대인이 수십 수백만 명이 죽었습니다. 정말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많이 유대인들만, 그 유럽에 퍼져 살고 있던 유대인들만 쪽집게로 찝어가지고 그 사람들을 모아다가 싹 다 죽인 겁니다. 정말 끔찍한 일이죠. 정말 안타까운 일이고 그런 일은 반복돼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 그 일을 어떤 과학적으로 역사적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종교적으로 해석해 본다면 이런 죄값 때문에 그런 불미스러운 불행한 일이 나타난 것은 아닌가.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주님을 죽인 그 죄값은 결국 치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연약함과 우리들의 어리석음을 하나님께서 모르시는 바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저지르는 작은 실수와 범죄에 대해서 우리가 뉘우치고 진심으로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과 어리석음을 아시기 때문에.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저지르는 실수 말고 의도적으로 악심을 품고 저지르는 죄에 대해서는 형벌이 뒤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죄가 없다는 것을 빌라도만 알았을까요? 가야바는 몰랐을까요? 안나스는 몰랐을까요? 다 압니다. 더 잘 알아요. 그런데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어쩌면 어리석음에 또는 욕심에 눈이 어두워져서 그런 말도 안 되는 실수를 저지를 뻔, 아니면 이미 저지른 그런 경우도 없지 않아 있을 것입니다. 회개하셔야 됩니다. 철저히 회개하고 다시는 그와 같은 실수나 범죄를 저지르지 않도록 정말 발버둥 쳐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실수하고 범죄하고 또 회개하고 똑같은 죄를 또 저지르고 또 회개하려고 하는 그런 엉터리의 신앙인의 모습이 되지 않겠습니까?
히브리서 말씀을 보니까 죽은 행실을 회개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도의 초보에 불과합니다. 거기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진정으로 회개했다면 그 죄를 반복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 주님께서 모욕을 당하시고 부당한 재판이 이어지는 이 과정이 마음 불편하고 무겁습니다. 주님께서 당하신 이 재판과 모욕은 우리의 죄 때문에 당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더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저 빌라도 나쁜 놈이라고 말한다고 우리들의 마음이 시원해지지 않습니다. 뭐라고 이 답답한 마음을 해소하기 어려운 이 마음을 안고 어쩌면 이번 사순절과 또 고난주간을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로 겸손히 주님 앞에 무릎을 꿇으시기 바랍니다. 겸손히, 그리고 경건한 경건한 삶의 모습이 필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 단장품을 제하고 금식을 하고 뭔가 하나님께 용서를 받기 위해서 몸을 바짝 낮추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그렇게 몸을 낮추어야 되지만 특별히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들의 몸을 더 바짝 낮추어서 하나님 앞에 용서받을 부분은 용서받고 고침받을 부분을 고침받아서 더 온전한 신앙인으로 그렇게 거듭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